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강은 오십사 회 기출문제 풀이의 어휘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문제가 고유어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 중에 국어문화, 읽기 영역과 연계를 지을 수도 있는, 그리고 이미 기출문제 안에서 그쪽과 연관돼서 출제가 되어 있는 단어들이 있어요. 같이 확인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률은 일단 이십 퍼센트여서 어, 다 같이 n분의 일로 이제 망했다 이런 문제였어요. 일 번부터 오 번이 비등비등하게 이십 퍼센트 내외의 오답률 혹은 정답률을 가지고 있는 문제인데 오지랖부터 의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지랖을 부리다, 오지랖이 심하다. 그럼 우리는 어느 정도 유추를 하고 있는데 의외로 이 문제의 오답으로 오지랖을 고른 분들이 꽤 많았어요. 본래의 의미는 여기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은데 이 앞자락이 옛날에는 넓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나 스치지 말아야 될 곳을 스치거나 범위를 뭔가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지랖이 넓다라고 하면 다른 사람을 간섭하는 쪽으로 넘어간다 이런 의미로 이 의미가 커져서 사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오답률 이십이 퍼센트였는데 제 입장에서는 이걸 왜 고르셨나 의문이 좀 많았어요. 그 다음 허릅숭이, 글자 모양이 허룹이 아닌 거 약간 유의를 해주시고요. 나중에 다른 오답이나 정답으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오답률 역시 비슷하게 이십 퍼센트에 가까웠는데 일을 참되고 성실하게 하지 못하는 사람을 낮잡아서 이르는 말입니다. 그 다음 만무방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이 단어가 오답률이 십이 퍼센트였어요. 이거는 몰라서 이걸 피해간 분들이 많지 않았을까라고 제가 유추하는 정답률, 오답률 그 퍼센트였는데 염치가 없이 막된 사람, 아무렇게나 생긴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네, 요 만무방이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고유어의 의미로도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게 필요하고요. 유추가 불가능해요. 그냥 모양으로 보고서는 그 부분이 있고 이것과 연계되어서 이미 기출 문제 안에 연계된 국어 문화, 문항이 있어요. 이 문제의 만무방을 주제로 해서 이걸 만든 작가가 누구냐, 이 작품이 무엇이냐 이런 것과 연계된 문제들이 출제된 바가 있기 때문에 유념해서 암기를 하셔야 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 암기해 주시고 만무방이라는 이름의 소설이 있다까지 기억을 해주시고 소설의 개요 같은 것도 함께 정리를 나중에 하게 될 거예요. 농투성이, 어, 뭐 여드름 같은 거, 뭐 고름이 많이 차 있는 느낌, 뭐 이런 거라고 연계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과는 거리가 조금 멀어요. 농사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을 낮잡아 이르는 말인데 오답률이 높았고요. 저도 이 단어의 의미가 많이 낯설었어요. 많이 본 적은 없는 단어였기 때문에 이 단어도 암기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여태까지 저희가 함께 정리한 걸로 보았을 때 오 번이 정답이 되는 상황이죠. 간합산이인데 정답률 이십 퍼센트 확인한 것처럼 나왔었고요. 의미는 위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쓸데없는 말을 지껄이기 좋아하는 사람, 언뜻 단어를 보면 조금 억센 사람? 어떤 일에 많이 달려드는 사람, 이런 느낌을 주는데 그런 느낌의 단어가 아닙니다. 예문으로 만들어 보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어요. 그 사람이 회사에 대한 악성 소문을 간합산이 같이 소문을 내는 어떤 사람들처럼 전하고 다녔다. 이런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악다구니 이런 느낌과 비슷한 어조가 있는 것 같지만 그것과 거리가 멀다라는 것 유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같이 풀어봤는데 만무방 강조를 해드리겠고 간합산이도 이후에도 또 출제가 될 수 있고 보기에 등장할 수 있는 유력한 단어입니다. 잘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십팔 번입니다. 밑줄 친 고유어의 의미를 바르게 풀이하지 못한 것은 어떤 것인가 물어보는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이 문제 정답률 칠십구 퍼센트로 비교적 살짝 높은 수준으로 나왔지만 제가 볼 때에는 까다로운 문제예요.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나머지 이십일 퍼센트가 아, 이유가 있겠다 싶은 문제입니다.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일 번, 부하 직원에게 일의 갈무리를 부탁했다. 트로트 중에 갈무리 막 가사에 나오는 노래 있어요. 맞아요. 그 의미 여기에 있는 것. 일을 처리하여 마무리하다. 맞는 의미입니다. 이거 잘 갈무리하고 뭐 이제 야근 끝내고 갈무리 잘하고 퇴근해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죠. 근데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이 모두 싹수라는 단어 하나 말고는요. 연배에 따라서 암기력 또는 이해도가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형이 음식을 갖고 계속 가탈을 부리고 있었다. 어, 여러분이 어, 이거 글자가 조금 틀려 보이는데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는데 여러분 문제를 잘 보셔야 돼요. 문제가 표기가 올바르지 않은 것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에요. 고유어의 의미를 바르게 풀이하지 못하는 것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건 표기가 다 올바른 단어라는 뜻이죠. 그런데 여러분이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되는 거고, 이리저리 트집을 잡아 까다롭게 구는 일, 가탈 단어 있고요. 이것과 유사하게 여러분이 떠올리신, 저도 동일하게 떠올린 단어예요. 까탈, 가탈의 센 말이에요. 가탈도 있고 까탈도 있는 거예요. 나중에 혹시 표기에 대한 문제가 나오게 되면 한 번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맞고 이것도 괜찮고 그는 성공할 싹수가 보인다. 아, 이건 이제 좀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보기겠죠. 어떤 일이나 사람이 앞으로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다. 싹수가 보인다. 싹수가 노랗다라는 아주 전형적인 표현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 보기였습니다. 그녀는 하는 말과 행동이 무람 없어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부끄러워하여 삼가고 조심하는 데가 있다라는 의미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사 번에 보기에 문제가 조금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내용인데요. 무람없다라는 단어의 의미를 점검을 좀 해볼게요. 무람없다는 예의를 지키지 않으며 삼가고 조심하는 것이 없다라는 의미고요. 이것과 형태가 아주 유사한, 머리는 똑같은데 뒷부분만 다른 단어가 있어요. 무람하다라는 단어인데 무람하다라는 단어가 여기에 서술되어 있는 의미입니다. 그럼 이 자리에는 무람없어서가 아니라 아래쪽에 나와 있는 무람해서가 들어갔어야 되는 거죠. 만약 무람없다가 여기에 들어간다면 그녀는 하는 말과 행동이 무람없어서 많은 이들의 미움을 받고 있다라는 걸로 문장이 바뀌어야 돼요. 나중에 혹시 무람없다라는 단어가 시험 문제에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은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죠. 여기에는 무람없다 대신에 무람하다가 들어가야 한다. 혹은 무람없다를 살려주고 뒷부분을 나쁜 상황으로 바꿔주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그 사람은 몽니가 굳어서 상대하기가 어려운 인물이다. 몽니의 의미, 받고자 하는 대우를 받지 못할 때 내는 심술, 무언가 뭐 까탈을 부리다 하고도 약간은 겹치는 의미가 있을 텐데요. 몽니는 그 가수들 중에 몽니라는 그 밴드가 있어요. 여러분 중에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몽니라는 단어가 시험 때 이것과 유사한 수험과 국어와 관련된 여러 영역에서 출제가 자주 되거나 보기에 많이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단어 목록에 들어가요. 목리. 시험 문제에서는 우리가 지금 무람없다, 무람하다라는 좀 난도가 높은 단어들을 만났는데 몽니, 간단하게 그냥 심술, 마음속에 뭔가 꼬여있는 거 이런 정도로 몽니라는 단어의 의미 알아두시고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필수예요. 여러분의 선택보다는. 문제 이렇게 풀어보았는데 여러분이 혹시 이거의 표기를 보고 헷갈리시지 않았으면 좋겠고 문제를 잘 보시고 고유어의 표기가 잘못된 거, 글자의 표기가 잘못된 것과 의미가 잘못 활용된 것 잘 변별해서 문제를 풀어나가 주시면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갈무리, 가탈, 뭐 싹수 이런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와 있을 때 사전으로 한 번씩 점검을 해주시고 예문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어는 알고 있는데 이 단어를 문장 안에서 어떤 식으로 쓰는지 상황의 전제를 잘 모른다. 그러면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특히 몽니 같은 경우 문제를 같이 풀었던 무람없다, 무람하다와 같은 경우에는 단어 보고 아, 이런 의미야? 예의가 없다고? 예의가 좀 있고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고? 이걸로 보기에는 아쉽고 뒷부분까지 어떤 상황에서 이 단어를 쓰는지까지 점검을 해주시는 것이 요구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고유어까지는 그냥 암기만 내가 이렇게 빨리빨리 하면 되는데 한자 쪽으로 오게 되면 한자 하나하나의 의미도 점검이 조금 필요하죠. 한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 정답률 칠십이 퍼센트, 그다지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십, 십 이렇게 나온 문제보다는 또 월등하긴 했어요. 그럼 요 정도 정답률이 이십 퍼센트면 사실은 공부에 정말 공을 많이 쏟는 일부분들이 아니라면 대부분 틀리는 거기 때문에 내가 노력해도 커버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가 딱 중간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여러분이 이제 맞히셔야 올라가는 쪽이 될 거예요. 그녀는 지방의 도립병원에서 차출되어 온 간호사이다. 어, 차출, 굉장히 여러분이 익숙하게 많이 보신 단어일 텐데 또 뽑다라는 단어가 많이 떠오르실 거예요. 차출, 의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인원을 뽑는 거예요. 만약에 한자어 대신에 다른 말로 순화를 한다, 고유어를 쓴다면 뽑아냄으로 순화해서 사용하는 것이 적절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국어문화 쪽이나 다른 영역에서 올바른 문장, 이 문장의 내용을 순화한 걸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올 때 차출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뽑아냄으로 순화함, 이것도 딩동댕으로 봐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내년 예산안을 심의하였다. 어, 무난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심사하고 토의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별로 없겠습니다. 삼 번. 그가 범죄자로 이름이 회자되고 있다는 것이 안타깝다. 회자되다. 많이 들어보셨죠? 아, 이름이 여기저기에서 얘기가 되는 거, 이야기거리가 되는 것이 회자되다예요. 의미가 맞는데 어 그러면 범죄자로 이름이 회자되고 있다. 괜찮아 보이는데 이것이 문제가 좀 있어요. 적절하지 않은 건데 이름이 여기저기 알려지는 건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 어떤 것이 추가가 돼야 하냐면 칭찬으로 사람의 입에 자주 오르내리다라는 전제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회자되다. 그런데 앞에 지금 범죄자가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런 문제는 사실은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쉬운 문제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어려운 문제로 느껴지시기가 충분하죠. 그럼 여기에 그가 기부자로 아니면 어떤 봉사자로 회자되고 있다. 이런 정도로 바꿔주는 것이 적절할 겁니다. 그 선수는 많은 이의 예상을 뒤엎고 재기에 성공하였다. 다시 일어난다. 너무 쉬운 뜻이기 때문에 여기에 특별하게 더 달 것이 없을 것 같고요.
이적해온 선수의 눈부신 활약으로 인해 우리 팀이 승리하였다. 요거는 활약이라는 단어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공부할 건 없는데 한자 하나하나의 의미를 쪼개서 한번 마무리를 짓고 가려고 해요. 살활, 뛸, 약, 요 한자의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적해온 선수의 눈부신 활약으로 인해 뛰고 무언가 날아가는 느낌이 있는 것처럼 우리 팀이 승리하였다라고 의미가 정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나온 한자어의 쓰임의 문제를 보실 때에는 여러분은 한자의 용도 하나하나가 표기가 틀리고 의미가 다른 거를 물어보는 문제인 것이 있고 한자어는 올바르게 되어 있는데 용도가 적절하지 않은 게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유형을 변별해서 풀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볼 때는 어려운 단어는 별로 없고요. 회자되다, 앞에 플러스 이미지, 긍정적인 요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 하나 기억을 해주시고 차출, 혹시 어떤 분들 중에 아 군대 아니면 음, 전쟁에 필요한 사람들을 뽑는 거? 이런 쪽으로 좁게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 단어거든요. 그 좁은 거는 깨주시고 어떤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인원을 선발한다, 뽑아낸다라는 걸로 사용하고 있다. 여기까지 의미를 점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요. 요 정도로 정리를 맞춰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밑줄 친 한자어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률이 사십칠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아, 정답률이 이렇게밖에 나올 수 없겠다. 인정되는 문제였어요. 일 번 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많은 연주자들 가운데 발군의 기량을 뽐냈다. 발군, 어, 뭐 뛰어나다고 하는 것 같은데 많이 익숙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한자 한 개 한 개의 의미를 쪼개어서 보고 점검을 해볼게요. 앞에 문제보다는 한자 하나하나의 의미를 별도로 확인하기에는 약간 어려운 단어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뽑을 발, 무리 군, 여럿 가운데에서 특별히 뛰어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쓰임, 매우 적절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 발군의 기량을 뽐냈다. 여러 무리에서 뽑아낼 만큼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형태로 고정적으로 많이 사용되죠. 발군의 기량을 뽐냈다. 그 다음 이 번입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숙환으로 고생하시다가 끝내 별세하셨다. 숙환. 많이 들어보긴 들어봤는데 정확하게 단어의 의미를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잘 숙자, 근심, 환으로 되어 있는데 오래 묵은 병 혹은 오래된 걱정거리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고 이쪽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장례를 당하게 됐어요. 상을 당하게 됐다. 장례를 치르면 어떻게 돌아가시게 됐나요? 이렇게 물어보게 되죠. 상황에 대해서. 그럼 숙환으로 별세하셨습니다. 이러면 어 뭐 애 많이 쓰셨네요. 힘드셨겠네요. 이런 위로의 말을 건네게 되죠. 숙환으로 고생하시다가 끝내 별세하셨다. 큰 문제 없고 무난하게 정리가 된 단어입니다.
차량 두 대의 정면 추돌로 인해 사상자가 많이 발생하였다. 오, 괜찮아 보이는 문장이죠. 뉴스에 많이 나오고 여기저기 기사 나올 때에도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육중 추돌, 사중 추돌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죠. 눈 올 때, 뭐 비가 많이 올 때, 휴가철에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이것이 우리의 함정이었습니다. 이게 올바르지 않은 건데 아, 도무지 이해가 안 가실 수 있죠. 아니, 나 운전자인데, 나 자차 운전하는데 이거 추돌 맞는데 이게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 조금 사소하지만 의미의 차이가 있는 부분 볼게요. 쫓을 추에 갑자기 돌로 한자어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의미의 전제가 자동차, 기차 따위 뭐 이런 거 다 들 수 있어요. 오토바이도 될 수 있겠고 여러 가지. 그런데 뒤에서 들이받다라는 전제가 하나 따라붙습니다. 앞에 문제 풀 때 플러스 이미지가 하나 추가된 것으로 정답이 갈렸잖아요. 회자라는 단어에 칭찬으로 사람이 입에 오르내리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부정적인 의미가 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전체가 완전히 색다른 아예 다른 뜻을 가져다가 놓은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빠졌다. 이게 없다. 그러면 이거 맞는 거거든요. 그런데 뒤에서라는 의미가 사전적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정면 추돌, 차량 두 대가 이쪽이 일방통행인데 뭐 저처럼 운전을 좀 안 해봤거나 이런 낯선 사람들이 와서 박았다. 정면 추돌이라고 얘기하면 앞을 보고 나아가다가 만난 거기 때문에 뒤에서 박았다라는 의미가 성립될 수 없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단어 하나, 정면이라는 것과 뒤에서라는 것 때문에 이 문제가 어, 정답이 된 거거든요. 적절하지 않은 걸로 된 거기 때문에 한 끗 차이예요, 정말. 만약에 나중에 여러분이 다른 회차에서 시험을 보실 때 여기에 추돌 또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이 어? 이거 추돌 틀린 거였는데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되는 거죠. 뒤에서 받았다. 정확하게 단어의 의미를 암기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 번. 그는 현재 자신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며, 여러분 지금 삼 번 정답을 지나갔다고 해서 여기를 소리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어려운 단어 있거든요. 잘 보셔야 돼요. 회장직을 고사하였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고사 뭐가 있나요? 돼지머리 나오는 고사. 또 고사했다 그럼 아 약간 거절 요 느낌 정도. 두 번째 의미를 알고 계신다면 그래도 어휘력이 있으신 편이에요. 요거 점검해보면 오답률이 꽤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표시를 해두었는데 쓸 고자에 말씀 사자를 쓰고 있고요. 간절하게 사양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고사하다 그러면 아 됐어요. 싫어요. 이런 거보다는 아 정말 저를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근데 제가 이 일은 아, 제 능력으로는 아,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정도로 사양하는 것, 그것이 고사하다입니다. 근데 제가 방금 돼지머리 고사 이야기했고 요 고사하다 이야기를 했고요. 그럼 나중에 한자 여러 개의 모양이 나오고 그 중에 이 의미로는 사용된 것이 뭔가 연계되거나 다른 고사가 시험 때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의 동음, 한글로 쓰여진 게 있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한자가 여러 개 있다면 그건 이제 유력한 문제에 나올 수 있는 대상이기 때문에 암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오 번. 선생님께서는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 차근차근 부연하기 시작하셨다. 학생들이 되게 싫어하는 순간이죠. 수업 다 끝나가는데 선생님이 어 그래서 오늘은 하고 부연 설명 이어가고 이어가고 정확한 한자의 의미 점검합니다. 오답률 높았어요. 이거보다 이게 높았는데 펼부자에 넓을 연자를 쓰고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이렇게 펴고 넓게 덧붙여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께서는 나중에 아, 이거 한자 하나하나 의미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두 개가 만나서 이런 의미까지 형성이 되었구나라고 점검을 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발군, 우리 앞에서 본 단어 중에 비슷한 느낌이 있었죠. 차출, 차출, 발군. 누군가를 선택하다, 뽑다라는 의미와 묶여있는 비슷한 범주의 단어들 정리가 되시면 좋을 것 같고, 숙환, 정확하게 설명을 해봐라 라고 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오래된 병, 정확하게 설명하시면 좋겠고, 추돌, 뒤에서라는 의미의 전제 점검해 주시고요. 고사하다, 다른 모양의 고사들 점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연, 정확한 의미들 여러분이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휘를 암기하실 때에는 그래서 여러분이 사전을 자주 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예문을 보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이런 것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예문을 안 보시면 그냥 추돌, 어, 박는 거 다 된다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때 사전을 보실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그냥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시면 어떤 사이트는 기본적으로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 대사전을 기준으로 단어의 의미가 정리되어 있는 포털 사이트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곳들도 많기 때문에 그냥 인터넷 오픈 사전 이런 거보다는 표준국어 대사전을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시는 것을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단어 명사들과 명사들이 만난 것들도 띄어쓰기가 애매할 때에는 일단 기준은 표준국어 대사전을 삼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출제되거나 띄어쓰기에 대해서 기준을 잡을 때에도 그것이 기준으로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내용들 정리를 맞춰봤습니다. 그 다음은 이십일 번입니다. 보기의 기역부터 미음에 해당하는 한자로 올바르게 묶인 것은 무엇인가? 정답률이 칠십칠 퍼센트였던 문제예요.
약간 낮다 싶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는 사람을 다루는 데 있어서만큼은 고수이다. 그럼 그냥 한자 떠올리지 말고 의미만 생각해 보시면 어 뭔가 위에 있는 사람이다. 이런 느낌이죠. 머리 위에 있는 느낌. 두 나라는 서로에 대해 강경 노선을 고수하고 있다. 유지하고 있다. 지키고 있다. 의미가 떠오릅니다. 세 번째, 아무리 명창이라도 고수의 도움 없이는 실력을 발휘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 경우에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고수죠. 북으로 박자를 맞춰주는 사람이에요. 막 퉁딱 이렇게 때려가지고 뭐 창이나 안이리 이런 것들 판소리를 할 때 박자를 맞춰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글로는 모양이 다 똑같아요. 제가 앞선 문제에서 고사하다, 여러분이 추가로 한자의 의미들도 점검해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조언으로. 이것은 그 단어만 보란 뜻이 아니죠, 여러분. 제가 고사하다라는 비슷한 단어들 확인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다면 다른 단어들도 그런 느낌이 있다면, 동음의 다른 한자가 있다면 점검하고 확장하는 연습을 하시라는 의미인 거예요. 한글 모양은 똑같은데 한자가 다른 걸 찾아야 돼요. 그런데 한자에 대한 지식이 요즘은 참 보통 없어요. 특별히 공부를 하시지 않으면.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내용들을 쭉 보니까 일단 전반적으로 손 숫자가 많이 보이고요. 그 다음 왼쪽에 오는 것에 따라서 모양이 많이 달라지는데 여러분이 지킬 수, 글자 하나만 정확하게 한자 쓰임을 알고 계시더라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위에다가 이거에 적합한 한자들을 적어보고 이것들이 모듬으로 묶여있는 보기를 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사람을 다루는 데 있어서만큼은 고수이다. 조금 뛰어나다. 이런 느낌이 있는 사람. 높을 고에 손, 수, 자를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유추하는 가장 기초적인 단어가 나와 있어요. 근데 수가 손수인지 아닌지 고민이 될 수는 있는데 고수다라고 하면 우리가 중수, 하수 얘기하면서 가장 높다라는 거는 떠올리는 것이 자연스럽죠. 그러면 높을 고자가 아닌 것들을 버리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단어를 보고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높을 고자가 없는 거, 이걸 일단 버려주고 그 다음을 생각해 보는 거죠. 우리나라, 두 나라는 서로에 대해 강경 노선을 고수하고 있다. 이때 적합한 것은 굳을 고에 지킬 숫자입니다. 지킬 숫자를 여러분이 알고 계신다면 이 단어의 정답을 보고 바로 가실 수 있거든요. 위에 이렇게 지붕이 있고 그 안에 무언가를 보호하는 느낌으로 이 안에 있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 거예요. 지킬 숫자인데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나와 있죠. 굳을 고에 지킬 숫자. 그리고 세 번째, 아무리 명창이라도 고수의 도움 없이는 북으로 툭딱 하는 거 없이는 실력을 발휘할 수 없다.
북고의 손수, 북을 손으로 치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어떤 사람 뭐 의미를 얘기하는 다른 단어가 있거나 이런 게 아니고 손이 의미를 대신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에 보이시겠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적합하게 나와 있는 위치가 나올 겁니다. 그럼 정답이 사 번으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 있는 한글로 볼 때는 동음인데 한자적으로 의미가 다른 것들이 나와 있을 때에는 암기 싸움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때 여러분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내가 알고 있는 가장 쉬운 힌트 하나를 보고 나머지를 빨리 버리는 거예요. 여기부터 읽어보시고 어, 내가 모르는 거 이것도 모르는 거 이렇게 되면 사실은 세 개의 단어를 조합해 놓은 것뿐인데 여기에 있는 단어들이 고도 한 아홉 개로 보이고 수도 아홉 개로 보이고 이러실 수 있거든요. 흩어져 보이니까. 높을 고 하나만 여러분이 보시더라도 아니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손수가 들어간다. 북을 치는 것은 사람 손이니까 이 정도 지식으로만 하더라도 나머지를 조금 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두 개, 세 개 정도의 보기를 버려내는 연습을 해보시기를 바라고 한자 부수에 대해서 중간중간에 예전에 저는 어릴 때 사실 종이로 된 사전으로 옥편 이런 거 많이 봤거든요. 한자 공부할 때. 부수의 뜻 보고 이건 어떤 의미가 있나 찾아가고 이런 걸 많이 했었는데요. 여러분이 한자 사전 인터넷으로 얼마든지 검색 가능하신 거니까 보고 한자 부수, 한자 모양을 클릭하면 한자 부수도 의미가 옆에 설명이 나오고 찾을 수가 있어요. 부수에 대한 것까지 가보시고 부수로 힌트를 얻어서 이런 한자 표기의 문제를 해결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어휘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 한자 특히 공부하실 때 부수에 대한 정보를 찾아내실 것 마지막으로 추천을 강하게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지는 영역의 다른 문항들 풀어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